어서 오세요. 입꼬리 살짝 올릴 수 있는 채널 박시연입니다. 제가 오늘 이천에 있는 하늘 아래 정원이라고 시민다육 옆집을 다녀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아이들 언박싱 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500원 다육이 제가 묵은 두 개만 골라왔습니다. 다 골라오지는 못하고요. 오늘은 또 아쉽게도 지인분들이랑 같이 이제 가다 보니까 제가 오늘 뚜보기로서 역에서 내려서 다시 이제 집으로 오다 보니까 많이 가져오지는 못하고요. 우선적으로 제가 들고 올 만큼만 들고 왔는데 그래도 1차적으로 묵은 둥이다 보니까 아우 그래도 제가 만족을 합니다. 1차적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 많이 보는 이게 문가디스죠? 문가디스 한 포트 보세요. 문가디스 묵은 둥입니다. 요 아이 제가 문가디스는 포트를 이렇게 해서 이제 1차분으로 조금 잡혔죠.
아이들은 이렇게 해갖고 두
요렇게 해서 문가디스 두 포트. 이제 요번에 구매한 아이들은 제가 이제 합식을 해줄 거예요. 이제 세 번째로 보여줄 거는 이게 이름이 크리스탈이래요. 크리스탈. 아우, 색감이 장난 아니고 이쁘죠. 이게 색감이 그렇게 썩 이쁘게 잡히진 않네요. 이렇게 완전히 묵었습니다. 이 집은 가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묵었는 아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많은데 제가 시간 여건상 이게 많이 가져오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크리스탈이라고 이렇게 색감이 되게 묵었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보여줄 아이는 이름은 상부련이래요. 상부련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아이도 지금 보시면 500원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구매한 아이들은 다 지금 합식을 하려고 했었고, 제가 이거 메디바죠? 메디바를, 메디바 한번 봐주세요. 다음에 가면 사장님한테 전화해 놨다가 요 메디바는 조금 더 사가지고 와가지고 합식을 시켜주고 싶네요. 보시면 근데 이름 없는 아이들도 제가 몇 가지를 들고 왔어요.
너무 바빠가지고 이게 제가 바쁘다 보니까 같이 가신 분들 이제 식사도 같이 하셔야 되고 하니까 요 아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사장님이 이름을 적어 주셔다가 제가 워낙에 제가 바빠가지고. 이쁘죠? 이제 저희 집에 이게 벤바디스죠. 벤바디스가 있습니다. 벤바디스가 있는데 500원이라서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이게 벤바디스 들고 왔어요. 벤바디스는 지금 저희 집에 한 2개 정도가 더 있네요. 또 이렇게 시민다육에서도 벤바디스를 또 구매했었고, 오늘은 1차적으로 이제 이 집에서 구매했는 요 아이들 이제 보여드리는 거고, 보시면 여기에 자구가 되게 많이 있죠. 요런 다육들은 이제 부담이 없으니까, 그렇죠? 여기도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약간의 이제 묵은둥이 메비나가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두 포트니까 합식을 시켜줘도 되겠네요. 저희 집에 메비나가 있습니다. 묵은둥이 색깔이 약간의 무슨 색상이라, 살구 색상이죠. 살구 색상에 메비나가 있는데, 또 요런 아이들 이제 다 합치시켜주면 되게 좋으니까. 그리고 요게 일본 프린티랍니다. 일본 프린티가 작지만은 요런 보니까 일본 프린티가 하고 얘가 보니까 이쪽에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철화로 갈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게 바쁘게 뽑아왔었는데, 아유, 또 득템을 했습니다. 요 일본 프린티 철화 맞죠? 철화로 갑니다. <laughs> 득템했습니다. 또 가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 레티지아 잼이죠? 레티지아 잼이 500원이라서 너무 저희 집에 레티지아 잼이 지금 세 포트 이게 좀 크게 있어요. 크게 있는데도 그 500원 정말 까자값도 안 되는 500원이다 보니까 정말 부담 없이 이렇게 제가 들고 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또 들고 오죠.
그리고 이제 또 메비나가 있네요. 완전히 메비나 득템 있네요. 거기 있는 걸 제가 다 들고 왔나 봅니다. 셰포트가 있었거든요. 이거 셰포트. 이것도 메비나예요. 그러면 메비나 완전히 덕템인데요. 다 들고 왔으니까 같이 이제 합식을 해주면 되게 예쁘겠네요. 그리고 이제 자보도 500원이에요. 자보 이제 위에 이렇게 검을 가진 아이들은 이게 강압성 자연기 여기가 전체적으로 검보다는 이렇게 가운데 요 사이사이에 검이 있는 게 좋은데, 이렇게 보시면 요런 데 있죠. 요렇게 있는 게 좋은 겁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화면이 안 잡혔네요. 그렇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노란 색상에 검이 있으면은 강압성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요렇게 줄 모양이 들어간다든지 요런 이제 검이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좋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청페페, 다음에 이제 홍페페가 있으면 홍페페도 하나 사오고요. 이거 청페페. 제가 적으면서 이게 글자가 이렇게 막 날아가 버렸어요. 이게 청페페. 이쁘죠? 홍페페도 되게 예쁜데 홍페페는 다음에 이제 홍페페 나오면 이렇게 청페페, 홍페페 있어. 아이가 좀 많으면 좀 가지고 오겠던데 요 청페페가 보니까 제가 못 찾았는지 이게 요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달려 가지고 이게 보니까 그린이 같아요. 요 아이가 목대가 이렇게 됐어요. 뭐 어차피 여기에서 또 새순이 나오니까 그쵸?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 또 뭐 여기서도 뿌리가 날 거고 말리가 심으면 뿌리가 날 거고 얘는 여기서 또 새순이 나오고 하니까 그리고 얘가 마커스죠? 마큰다고 해서 마커스. 요것도 이제 500원. 요렇게 해서 제가 오늘 500원은 지금 총에서 다 보여드렸고요. 지금 또 보여드릴 게 요거 이제 레인드랍이죠. 레인드랍도 오다가 시달려 가지고 다 떨어지고 없네요. <laughs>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이렇게 차로 늘상 움직이던 사람이 이렇게 들고 다닌다는 게 조금 많이 힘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보여드릴 거는 지금 이제 신상이랍니다. 요 신상인데 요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요거 신상은 그냥 제가 이제 사장님이 요게 체리 장미랍니다. 이쁘죠? 체리 장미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체리 장미. 요게 신상이기 때문에 요렇게 작은 아이지만 요 하나 아이가 8,000원이에요. 제가 그냥 이게 둘 데가 없어가지고 사장님한테 그냥 주세요 했어요. 체리 장미. 그리고 이제 화분입니다. 화분은 제가 너무 화분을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요. 화분 한번 보여드릴게. 예, 요즘은 이제 또 부엉이 화분이 또 유행하잖아요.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 요렇게 요 아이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제 좀 깔끔하죠. 저는 요렇게 조금 무난한 스타일이 좀 낫더라고요. 요런 스타일. 그리고 이제 같은 걸 두 개씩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제 같은 아이죠. 요렇게 이제 그리고 또 이제 부엉이를 구매를 했어요. 요 부엉이. 요 가격은 기본적으로 아마 이게 부엉이 이게 사러 가시면 아마 4,000원대 거예요. 요 4,000원대인데 4,000원은 다 안 줬죠? 사장님하고 가격을 조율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득템이 되겠지요. 저희는 가격을 사장님하고 이렇게 조율했습니다. 많이 사시면 가격 조율됩니다. <laughs> 요렇게 해서 제가 요렇게 해서 부엉이까지 해가지고요. 요렇게 해서 가격은 저렴하게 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꼭 오실 거죠?